그리고 솔직히 너 기다리는 거 힘들어. 나도 예쁘게 연애하면서 좋은 곳 가고 싶고 마음이 안정된 연애 하고 싶었어. 근데 너 좋아하니까 좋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기다리는 건데.
선배님 혹시 코 쪽 불편하세요?
네? 뭐라는 거야?
아니, 자꾸 이렇게 코를 만지작거리시니까. 아니요, 괜찮아요. 다시 한번 가면 돼요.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얼른 올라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바로 갈게요.
네. 네, 가볼게요. 네, 삼, 이, 일, 액션.
임시방편식으로 무작정 노숙자 털트를 철... 죄송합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네, 가볼게요. 네, 삼, 이, 일.
아, 아, 정신 차리고 출근 준비나 해야지.
저는 부장님한테 들은 게 없는데요.
아, 술자리에서요. 일단 부장님께 여쭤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어, 야, 뭐야?
야! 너 사람 갖고 노니까 좋냐? 빡백 등쳐업고 사람 하나 병신 만드니까 좋냐고! 아우! 쓰레기 같은 새끼.